뭔데, 뭔데, 말할, 말, 말.
어, 왜?
아유, hi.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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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으, 으,
하나, 둘, 셋, 얍!
<laughs> 내가 염탐꾼이라서.
어? 뭐야, 둘이나 죽어 있는데?
아니, 내가 염, 아, 내 말 들어봐.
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?
내가 염탐꾼이라서 갑옷 안에 들어가서 봤는데 갱해상이가 세일을 먹었어. 그래서,
에, 근데 그러기엔 그 세이랑 윤서 죽을 때 일단 갱해상 보내고 그 다음에 지록 가는 게.
<clears throat> 아니야, 아니야. 그 다음에 수진이, 수진이 보내야 돼. 수진이 오리라 그랬어.
아?
에?
수진이 오리라 그랬어.
아니 일단 갱해상 보내고 내가 지롯을 일단 썰어볼게. 내가 보안관이.
야, 나 얘네랑 어색해진단 말이야.
지롯은 갑자기 왜 썰어?
<laughs>
<laughs>
제가 제가 자경단인데.
어?
어, 둘이 칼싸움 해봐.
제가 보안관인데요?
둘이 칼싸움 해봐.
둘이 같이 나올 수 있지?
그래.
어, 둘이 빨리 칼싸움. 어, 뭐야, 끝났는데?
어, 결과 알려주네?
아, 뭐, 사냥꾼끼리 싸우네.
그만 좀 먹으라고. 왜 나한테 그래?